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아주 많이 신기하게 되어 있죠? 이것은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iOS 십오 점 영입니다. 베타 서브, 베타 버전이고요. 지금의 설정에 들어가 보시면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면 이제 최신 버전 iOS 십오, 이게 아이피오에스 지금 제 핸드폰에도 십오가 깔려 있습니다. 이 베타를 지우, 아마 이게 정식 버전에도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거지만 전 먼저 테스트 서버를 먼저 깔고 사용하고, 그 다음에 까시기 전에 먼저 여기서 이제 아이클라우드 그거를 저장을 해주시고 다음에 해주시고 다음에 다음에 업데이트를 해주, 해주시기 해주시면 이제 이제 다 이제 베타를 지우고 그 전 버전을 원한다면 전 버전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아마 iOS 이제 밑에 설정에서 이제 클라우드를 치면 다운로드를 하면 여기에 제 거 이름, 제 거 이름에다가 에어플로우 모드 중간에 떠 있습니다. 거기서 설치해 주시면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에서 이제 딱 이렇게 십오라고 이제 딱 중앙에 뜨는데 그걸 업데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밑에 링크를 보-, 제가 이따 이 하, 제가 영상을 이제 올리면 밑에 하단에 링크를 올려드릴 겁니다. 근데 보면 많이 넓죠? 지금 지금은 아마 이제 설정에 들어가시면 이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든가 이제 좀 바뀐 점이라면 이제 뭐 아시는 분은 아시는 여기 이제 집중 모드, 집중 모드에서 이제 이거 미러링이고 여기서 이제 나와 있는데 게임 집중 모드, 이제 게임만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고요. 방해금지 모드, 이제 다 아시는 방해금지 모드, 수면 모드, 이제 잘 때 이제 아무것도 플레이 못합니다. 이제 음악 모드, 음악 모드가 있고요. 개인 시간 모드, 개인적인 이제 시간이라든가 이제 그런 거를 하는 모드고요.
이제 업무, 이제 일하고 있을 때 이제 통화라든가 막 이런, 이런 것만 가능한 모드입니다. 이제 자기만의 모드를 새로 만들어서 이제 사용자 활성화를 누르게 되면 이제 나는 이제 게임 모드, 이제 게임 모드를 할 거다 그러면 게임을 쳐서 만드시면 되고요. 얼음 모드, 이제 쉬는 모드, 이제 아이패드를 이제 만약에 발열이 생겼다 뭐 이제 뭐 그런 버전으로 하면 좋겠죠. 하트 모드는 예를 들면 뭐 이제 심장 박동수, 차량 모드는 운전하고 있을 때, 비행기 모드는 이제 비행기 타고 있을 때, 그리고 이제 지하철 아니면 기차를 타고 있을 때 기차 모드, 이제 카드 모드 등등의 이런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거를 설정하는 방법은요. 이제, 이제 딱 한번 올리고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떠요. 자기 이제 게임 크리에이터, 여기서 이제 크게 제일 크게 설정하고 싶다. 아, 근 뭐 이런 색깔도 되는데 이렇게 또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딱 설정해 주시고요. 이렇게 딱 클릭하면 이제 친구, 친구 추가해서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내가 이걸 쓸 데가 없다 그러면 이거를 싹 제거를 해주시면 다시 정상 복귀가 됩니다. 이제 이 업데이트를 하, 하시면 이제 화면, 이런 화면 전환은 가능하고요. 이제 또 이렇게 지금 첫 번째, 두 번째밖에 없는데 뒤로 또 보게 되시면 이렇게 자기 이제 아이, iOS처럼 이제 게임만 이제 되어 있는 거, 이제 새로 추가된 항목, 이제 다운로드라는 항목, 뭐 음악 등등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하지만 업데이트를 하시게 되시면 카카오톡은 잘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 실행이 되는데, 잘 실행이 되는데, 어, 근데 문제는 블루투스를 연결할 때입니다.
Bye.
블루투스 에어, 제가 에어팟 프로를 한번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어팟 프로를 연결하게 되면 갑자기 튕기는 뭐 오류라든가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나요. 방금 와이파이 블루투스 한번 꺼졌죠? 이거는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딱 누른 상태에서 오 분 동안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아마 테스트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꺼졌다가 연결됐다가 꺼졌다가 연결됐다가 계속 바-, 계속 뭐 리부팅이 됩니다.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한번 연결되거든요. 그때 한, 딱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에어, 이건 아마 블루투스의 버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버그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뀌어진 점은 뭐 사파리 이제 완전 이제 컴퓨터 형식으로 이제 바뀌었죠. 뭐 iOS도 그렇고 아이, 아이패드 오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패드 오에스랑 iOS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위에 하단이 예전에는 이제 이런 건 없었죠. 그냥 뭐 편집, 그냥 이거 편집도 지금 처음 다 보는 거라서 처음 보는 지금, 지금 당황스러워가지고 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다 합니다. 그리고 옆에, 옆에 누르면 이렇게 창이 뜨고요. 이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걸 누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내가 지금 영화 봤어요. 다 봤습니다. 근데 갑자기 튕겼어요. 일로 왔어요. 그럼 여기 이쪽에, 이쪽에 클릭하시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또 새로 나온 것은 이제 위에 탄단을 클릭하게 되시면 이제 반, 이제
Đang xuống.
지금은 아마 이렇게 되시면 아마 뭐냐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Hỏi hỏi sao mà đi.
그러면
Anh hai, anh hai, anh hai. Lầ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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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ầm.
반 표시를 하시고 유튜브를 클릭하시면 이제 이런 거 여기 아이패드 오에스를 이제 화면을 작게, 크게, 중 이렇게 없애거나 아니면 여기 화면을 끝까지 당겨서 여기 옆에 하단 쪽을 이제 올리거나 되는데 카카오톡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Cái đồ chơi tôi vui.
이쪽 이렇게 카카오톡 이제 미니 텔레, 텔레이크 가능하고요.
Anh hai, anh hai. Này lấy, lấy. Không có thằng cơm.
텔레이크가 가능하고 이제 여기서 설정에서 이제 스피커를 듣게 되신다면 배경 사운드, 비, 귀에 있는 소음, 밝은 소음, 어두운 소음, 바다, 비, 시냇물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Ông, ông à.
이거는 미디어 재생음은 일단, 일단 잘 모르겠어요. 아마 베타 십오 점 이가 나오면 이제 알게 되겠죠. 이제 이렇게 새로운 이제 iOS 십오가 나왔는데 밑에 하단에 뭐 그 대신 까실 때 주의하실 점은 블루투스가 잘 연결 안 되는 것도 있고, 이제 삼성페이라든가 뭐 등등의 카드라든가 그런 것도 사용이 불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제 그 대신 삼성페이라든가 막 뭐 카카오뱅크 막 그런 거 뭐 요기요 뭐 배달시키는 것도 다 안 됩니다. iOS 십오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나는 그런 거, 나는, 나는 아이패드랑 핸드폰인데 아이패드만 깔 거야 하시는 분들은 그런 점을 추천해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아마 신, 신세대를 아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엄마, 엄마 이건 장난감, 장난감. 음, 아니야.
근데 그렇게 되면서 이제 화면에 이제 dialog가 이제 생기겠죠. 이제 구글 메일은 이제 잘 작동을 합니다. 구글 메일은 제가 이제 뭐, 뭐 제가 온라인으로 수업, 제가 베트남에서 이제 학교를 이제 차단시키고 다 이제 온라인으로 했는데 클래스룸 했는데 안 될 줄 알았습니다. 전 뭐 구글 밋이라든가 줌이라든가 등등의 쌤마다 다른 과목에다가 이제 다른 이제 버전을 하는데 그런 것도 이제 괜찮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이제 여기로 확인할 수 있고 날짜라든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게임을 이제 이거 자기가 많이 플레이한 게임, 그 대신 여기 플레이 뭐지 애플 스토어에서 나는 미국 게임을 플레이한다 그러면 미국 국적이어야 됩니다. 저는 지금 한국 국적이기 때문에 일곱 개 대제, 브롤스타즈, 클래시 클랜, 일곱 개 뭐지 의제 히어로, 그다음에 런더, 런더링밖에 이제 올라가지는 못하고요. 만약에 미국, 미국 게임을 한다 그러면 이제 푸나펑이라든가 등등의 게임들이 여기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등록해야 할, 하려면 여기 밑에 애플, 여기 애플만의 이제 게임 센터로 그 게임 로그인이 되는 게임을 이제 그래야만 가능한 이제 게임 이거 이걸로 연결된 게임이어야만 합니다. 다음에 여기, 여기 애플 스토어에서는 이제 지금 만약 신작 게임이라든가 인기가 많은 게임이 여기 떠 있고요. 여기서 아마 iOS 십사 점 육이신 분들도